자, 오 초. 네, 사 초. 어, 어떤 감이신지. 어, 남성분들만 나와. 어, 왜 삼촌인가, 삼촌? 어, 어, 이분은 오늘, 어, 지갑이 명품이야. 어. <laughs> 야, 이거, 야, 자, 그래요. 학생은 봐줘, 학생은 봐줘. 어, 천 원. 야. 야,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현이를 위해서 네, 용돈을 주셨는데, 아, 좋아요, 좋아. 네, 아, 야우. 좋습니다. 많은 네, 복을 주셨는데. 자, 엄마는 아까 우리 금전하고 마이크라고 얘기했는데, 아빠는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?
아, 저는 상관없어요. 건강하면 좋아요.
아, 건강하고 실. 네, 좋습니다. 자, 세팅 끝나고 나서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현이 태어나서 최, 어, 돈, 돈 응모했니? 지현이 태어나서 최초의 선택의 시간, 그 선택의 시간을 알려드립니다.